오늘도 즐겁게 맘타 들어가야지.
편집 좀 해.
귀찮다고요.
벗겨졌을 때는 얼음.
뭐라고? 잠만 나가야 돼. 아 씨팔 진짜 아 왜 하필 내가 가니까 씨발 뚝배기 다 깨는 거야.
와, 이걸.
가지 말걸.
아, 이걸 죽네 미친.
아! <laughs> 그냥 바로 시작해버리네.
고승현 좋아 죽네.
됐다. 보스 주세요. 빨리.
오메. 싹싹.
방금 몽타뉴 진짜 잘하는 사람 봤어.
레알.
몽타뉴 자기가 진입해서 그거야, 길 다 뚫어줘. 그리고 우리가 진입해서 잘라주는 역할. 와, 진짜 레인보우 식스 같았다.
어쩌라고. 어쩌라고.
근데 우리가 5인큐 돌리면 왜 저런 게 안 나올까?
우리 5인큐 돌리면 총재정 난국 팀 킬. 아, 이러면서.
그게 진정한 팀워크라는 거야.
맞아. 한 명 딛고 나감.
니 병신아. 애미 없는 새끼.
에이미 없는 새끼가 뭐냐. 말을 그렇게 하냐.
없으니까. 난자완, 난자완스, 난자.
미안하다, 내가. 적당히 해라, 병신아. 너 이러면 혼나.
아, 재우. 내가 잘못했어.
이 씨발려나. 그만 좀 하라고. 그만 좀 제발 적당히 좀 하라고.
이 씨발, 확실히 적됐네, 빡세게. <laughs>
나도 사람이라 힘들다고.
제 골드코인 제 1000만이야.
제발 그만해. 제발 그만해.
우와, 재우 방금 뭐야, 랩한 거야?
제발 그만해. 제발 그만해. 나도 힘들다고 이제 제발. 나도 이제 솔직히 말해서 못 지키.
와.
지쳐서 못 참겠어. 나도 할 말은 하고 살아야 되는 것 같아.
와, 재미냄 미쳤다.
씨발 완전히 좆됐네 이거.
와, 국산 에미넴이야.
재우야, 사랑해.
민규, 너 특히 너,
헤이, 정자 and 난자.
어?
Change name. <laughs>
이발 새끼야. 적당히 안 해? 좀 적당히 좀 하라고. 나 짜증나니까.
적당히 좀 해.
내가 사람이라서 참는 게 힘들어. 알겠어?
쟤 골드코인 1000만이야.
네가 그렇게 하면 내 기분 알아? 어? 내가 아무리 그래도 엄에 감자탕이라도 도대체 뭐라 했냐고. 아무것도 안 했잖아. 그러니까 나도 이제 힘들다고. 그렇게 놀려서 뭐하냐고. 그렇게 놀리니까 재밌어? 나도 사람이라 힘들어 이제.
제가 랩하는 거야?
사람이라 힘드니까 나도 그만 놀리면 좋겠어. 이제 나도 사람이니까.
민규야, 니 이기겠다.
사람이.
아, 재우 랩 개 잘하네.
솔직히 나 이제 지쳤어. 네가 이러는 거. 울고 싶어.
진짜?
우울증도 걸리며.
재우 노이로제 걸리겠네.
자살 생각까지 생각해.
해라, 자살. 어, 여기 그거 있다. 존나 희귀.
뭐야, 그건 또.
불사추.
와, 나 씨발 이거 완전 내 제도 빡세게 대가리 뺀 바라 소년 점프 시 그리고 완전 이거 클래식인데.
이거 쳐도 돼? 에휴, 랩이냐, 그게.
민규 새끼 초방에 고통받고 갈자고 물을 쳐받고 야이 병신 새끼야, 나 다시 감자탕 먹기 위함이라고.
아. <laughs> 아, 라면탕 먹고 싶어, 재우야, 사줘라.
객들을 돼가고 있어.
나 라면탕 먹고 싶어.
민규 승태 승현 찬영 악당들아 기다려라.
기다려라.
이 만화에서 재우는 절대 죽지 않아.
죽어.
죽었어? 아! <laughs>
드워프 제우.
요들이 아니라?
요들 포함. 너 그거 닮았어, 재우야.
뭐?
이거 뭐였지?
아이, 골리언니.
그 걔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.
누구?
그 있는데. 몸은 티모에다가 머리는 신지드 닮았어.
아. 탈모잖아, 걔는.
재우 탈모라는 뜻이야.
민규야, 나 펄스 스킨 사주라.
사줄게.
진짜? 오, 웬일?
응구라.
지금?
아니, 민규 걸레야.
얼레냐. 그거 아니거든. 약간, 아니에서 좀.
응, 어쩔.
그래.
보자.
예.
무슨,
아. 아.
민규야, 나 외국인 유튜버랑 합방해. 꼭 봐줘.
레알.
너, 누구냐? 베알로 알아?
어,
내 에임에 놀라서 에임 교정시켜준다고 나랑 같이 방송하지.
진짜.
봐봐, 에임 안 좋아도 이렇게 인기가 많아, 나는.
물어봤는데.
민규 걸레.
혼자 망상 속에 빠져가지고.
아니, 민규 걸레야. 그냥 우아하고 넘겨주면 안 돼?
영이
에라이 도화 친구.
뭐?
자기소개.
니에미 도와.
무슨.
아, 개심했다 방금 거.
고추 벅벅 긁고 다님 수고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연병 안에 죽여버린다 진짜. 아, 짜증나.
뒤에
꺼져. 니라 말 안 해.
아토피 오짐. 벅벅 긁고 다님.
흥치뿡. 응. 도화는 너 베개 있어.
제우 미래 아들 도와.
니 애비다 임마.
그래도 결혼은 하게 해줬다.
아씨, 그건 아니잖아 민규야. 너네 집에 불 돋워주고 찾아간다.
안돼.
아, 민규 여기 딱 있었으면 팀 킬 이렇게 팡팡팡 쏴주고 재우 이제 killcam 보고 이 새끼 일부러 했네 이러면서.
이재우 엉덩이 빵빵빵. 재우야. 안 받아주네. 버러지.
민규야, 너네 집 가도 돼?
와.
그래. 피규어 한 개 훔쳐가야 되겠다.
레알?
응.
민규 저거 네가 고소하고 합의금 받고 사면 네가 더 많이 사.
오호.
그럼 되겠네.
아, 안 가져가, 안 가져가.
아, 왜 가져가.
아, 안 가져가.
아휴, 재우냐.
뭐 이 새끼야?
하긴 재우 없으면은 그 영상도 안 나왔지.
적당히 해라 좀.
매판마다 아으 재우의 그 신음소리 참을 수가 없다 이 말이.
고추 물어 뜯어버린다.
니들 이빨로 고추 잡아 뜯어버린다.
응, 그 영상 못 찾았어.
우와, 뭘 못 찾아.
그 찾았어 영상?
이미 알고 있는데 뭐하러.
또 바로 있는 건데 뭐 어떻게 못 찾을 수가 있나.
그러네.
최근에
그 나머진 다 나간 거여서.
어? 어디 있냐.
1mm니까. 아니. 아.
아니 승태 나머지 2mm 그거.
그래서 이번에 존나 징그럽네 씨발. 그런 이유가.
나머지 2mm 그거네 그거.
아, 니네 다 이빨로 고추 잡아 뜯어버린다.
안 꺼. 안 끄라고.
<laughs>
야, 이 새끼야. <laughs> 너 진짜 죽어볼래? 이 쌍놈의 새끼가 니, 어? 너 진짜 빠따 들고 너네들 찾아간다.
아, 김치.
에라, 이 개 같은 놈아.
니들 꼬치 이빨로 잡아 뜯어버린다. 아, 귀여워.
아, 적당히 하라고.
아이고 승태는 언제 올라나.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, 미친. 아, 승현아, 나도 물화살 갖고 싶다.
그래? 물물교환할까?
물화살이 안 떠.
<laughs> 물물교환할까?
응? <laughs> 내 번개알 줄 테니까 물화살 내놓으세요.
아 그렇어. 지금 물화살만 두 개거든.
물화살 없는 흑우 없제.
재호야.
민규야.
병신 같은 새끼.
아잉.
자기소개 하지. 부른다, 불러.
오메, 엄마니, 아야, 나 맞았어.
일로와.
사람 죽네. 이미 회복은 다 된 뒤였다고 한다.
무슨. 아, 이분이구나, 한 명.
아이, 뭐야. 누가 자꾸 씨발 길드카드 이렇게 보내. 받아줄게, 이 씹새야.
민규야.
왜 그래.
아, 너 팀 킬 너무 하고 싶어.
진짜.
아, 민규 팀 킬이 진짜 뽕 최곤데.
짱.
응.
해줘, 해줘. 양꼬치집 이사했다고?
어.
그래서 먹으러 가는 거야?
어디에 있었다는데?
어디로?
나 위치 말하는 거야. <laughs>
아? 엄마 가게 있는데? 그럼 근처야?
원래 거기 아니었냐?
근데 왜 이사해? 그리고 바로 원래 근처였는데 이사했어? 뭐 원버러지야?
<laughs>
아,
뭐라지?
이거? 레이드 몬스터니까. 아니? 존나 약해. 그냥 존나 오래 걸릴 뿐이야. 아, 뚜깝 해야 돼. 승현이가 운이 너무 없어가지고 얘 전용 아이템이 안 나와서 계속 끼고 있어.
뭐? <laughs>
노가다, 노가다. 그 금발 미녀 벗기기라고. 엄마? 그 금발 미녀 벗기기 알아? 이게 바로 맘타로트를 말하는 거야. 아, 회피 못했죠?
그것도 못 피해? 아, 됐다.
예.
아, 씨발.
나 너무 억울해.
왜?
왜? 들어줄게.
밥을 먹었거든.
응,
외국인들이
응.
감자탕 안에 있는 고기만 다 가져가 먹었어.
그게 뭐 억울한 거야?
난 김치만 꺼내 먹었지.
네가 빨리 먹었으면 됐잖아.
민규야,
짜장아!
민규야, 감자탕 고기 내놓으라고. <laughs>
무슨.
먹으러 와.
내일 감.
오케이,
아, 싫어, 안 감.
오케이,
오케이. 민규 먹으러 감.
다른 사람 들고 있는 거야겠다.
오케이.
오케이.
그러면
ASMR.
이따 오겠습니다.
왜?
이제 밥 먹으러 가.
밥 먹으러 가야 돼.
그래, 빠이 나도 감.
무슨?
허허, 씨발. 혼자 남았군. 됐다.
톰 클래식 레인보우 식스.
오케이. 예이. 원남에 이렇게 트래핑을 전화 쳐나오냐, 씨발.